자, 마지막 카드입니다.
자, 이제 마지막 질문 가겠습니다.
마지막 카드.
<clears throat>
자, 마지막 질문입니다. 내가 가장 좋아하는 나의 신체 부위는? 자, 벌칙은요. 제가 가장 좋아하는 신체 부위에 뽀뽀하기 하겠습니다. 자, 내가 가장 좋아하는 신체 부위!
정답 보조개.
땡!
정답 허벅지.
어, 한 번밖에 안 돼요.
아, 두 번 해줘. 주관식이니까.
허벅지, 허벅지, 허벅지 정답. 아, 아 그러면은 근데 허벅지 그 뽀뽀를 못 하잖아요. 그냥 해주세요.
어디에 보조개예요?
허벅지예요.
<laughs> 아, 허벅지 뽀뽀했다.
<laughs> 아니, 볼 뽀뽀 해주세요. 볼 뽀뽀.
아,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오케이. <laughs> 아,
어.
한 번 더? 아니, 아니, 아, 아니 이게, 예, 이게, 예,
예. 아.
예. 너무 빨랐다고. 그 순간의 찰나가 너무 빨랐다고.
아.
한 번만 더 해달라는데 뭐 저는 좋죠 뭐.
자, 여러분 잘 보세요.
예, 예.